중국은 우한 코로나 막고 대한민국은 코로나19 뚫렸다. 우리는 신앙의 선배들이 걸어온 길을 생각하면 황무지를 개척하듯 복음을 싹 틔우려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지만 세월이 지난 오늘엔 시대의 양상이 달라졌다. 사람들의 생활 리듬이 변하고 입맛이 변했는데 예전 시골 밥상만 자꾸 밀어붙이면 과연 애들이 좋아할까요? 복음을 전하려면 사제굴로 들어가듯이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죽어가는 영혼을 끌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역대 이승만 장로는 초대 대통령으로 대한민국을 건국했다면 박정희 대통령이 초급 목표하는 국민들을 어쩌면 잘 살게 하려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세우고 온갖 정책을 동원해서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을 이루어 놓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어부지리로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을 하나 얹어 어리의 식구들 불러 흥청망청 물쓰듯 하고, 다음에 문태호 대통령은 문민정부 내세워 보통 가방을 들고 가방끈이 느슨한 사이에 군사정권의 불만을 품은 공산 사회주의 세력이 빈틈을 비집고 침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다음 김영삼 장로를 대통령 자리에 앉혀놓았더니 영적 시안이 어두워 딴전을 벌이고 청와대 안가를 철거하고 일본 식민지 잔재를 불하며 국보급 중앙청을 무너뜨리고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 큰소리를 쳤을 때 사회주의 공산 세력의 불씨를 척결하지 못하고 어물쩍 넘어가다가 경제 환란을 만났지요. 결국 잘 하려고 했지만은 비운의 대통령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명박 장로를 세우셨는데 당장 눈앞에 공산 세력을 척결하려니 이미 김대중, 노무현 정권 잃어버린 10년 동안의 몸집을 너무 키워놓았죠. 양두구육에 탈을 쓴 민주화는 주사파, 전교조, 민노총 이들의 걷잡을 수 없는 세력 앞에 결국 어물쩡 덮고 넘어간 게 오늘의 학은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박근혜 대통령의 집무실까지 뿌리내린 악의 세력을 눈앞에 그는 뻔히 보고도 척결 못한 게 천추의 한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 나라의 비극적인 역사입니다. 여러분, 공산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지금 주사파 1명의 애국시민 10사람 20사람 달라붙어도 못 감당합니다. 지금 그들의 세력이 50만 명이나 되는데 이 정권들이 실세를 지켜보고 있잖아요. 야당 국회도 패싱하고 3대 악법도 단독 처리하는 이런 악법이 어디 있나요? 세상에는 한 길로 뜻을 모은다면 시끄러울 일이 없을 것입니다. 동전의 양면성을 보는 것 같이 어찌 찬반이 없으리요. 역지사지를 안다면 티격태격 갑론을박이 없을 겁니다. 왜 지금 이 나라가 이 모양이 되었을까요? 국민의 양심은 갈기갈기 찢어지고 양극화 골이 너무 깊어 한 세기가 지나야 치유가 될까요? 피가 끓는 어느 젊은 목회자가 대형교회를 향해 눈물로 호소하는 소리를 잠시 들어보십시오. 저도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에서 외치는 걸 보고 어째서 목회자가 강단을 떠나서 저런가? 하나님께서 충성하고 세우셨다면 왜 정치에 뛰어들어 거칠은 욕설을 하고 도대체 세상 사람들이 뭘할까? 나 혼자 나름대로 이런저런 비판을 했지요. 어느 날 유튜브 방송을 우연히 보면서 그분의 인생 철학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대단하신 목사님의 목회 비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 목사님은 고등학교 시절에 하나님의 부름 받고 여의도의 빌리그레함 목사 초청 부흥 집회가 있다는 걸 알고 맨 앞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그 열정의 꿈을 불태우게 된 것입니다. 전도사 시절에 결혼을 해서 처가에서 딸 고생시키지 말라고 장모님이 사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 하면서 화장실 좌변기에 앉았다 나오면서 나 같은 처지에 너무 가분하다. 하나님 앞에 미안한 생각이 들어 몇 개월 만에 사모님을 조르고 깨어서 아파트를 처분하게 되었답니다. 뚜렷한 목적도 없이 왜 그랬을까요? 매매한 거액을 자기는 한 푼도 안 쓰고 오직 복음을 위해 가난한 자들에게 이웃의 구제비로 나누어 주었다는 거 아닙니까? 정작 자기는 외진 곳에 작은 개척교회를 하면서 할 일도 쓸 일도 많은데 주는 자가 복되다는 비전을 품고 도전한 것입니다. 40년 전에 서울 마포 근처 아파트라면 지금쯤 시가가 몇십억쯤 되겠지요. 저 목사님은 지금도 수백 명이 모이는 서울 장위동의 사랑제일교회를 아심없이 잘 목회하시면 되는데, 게다가 얼마 전에 세브란스 병원에 목수술을 받고 철심을 박아 지금도 건강이 여의치 않는데도 왜 자사서 생고생을 하는 것일까요?
전 목사님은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한기총은 김준곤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등등 이런 분들이 발진인데 특별히 김준곤 목사님을 만나게 된 것이 인연이 되어 거대한 사역을 억지로 떠맡은 심부름꾼이라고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를 욕하면 지금 그 줄에 서서 지원하는 많은 거두 목사님들께 돌을 던져야 되지 않겠어요? 따라서 이 나라를 북한 김정은께 통째로 넘겨주려는 이 정권을 향해 오로지 애국심 하나로 지난해 6월부터 지금까지 비바람이 불어도 눈보라가 휘몰아쳐도 차디찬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280여일 동안 생명을 내어놓고 애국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을 가진 사람이 누가 있나요? 그런데 나꼼수 김용민을 아시나요? 현재 KBS 라디오 김용민 라이브 프로그램의 진행자입니다. 이자가 고소장을 내밀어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습니다. 이 정권 들어 법치국가가 어딜 가고 좌빨들만 설치는 꼬라지가 되었는가. 이래도 우리가 방구들목에 앉아서 눈치만 보고 있어도 되겠어요? 문재인 중국의 시진핑 눈치 보다가 지금 우한이 아니라 이 나라 우한이 되었잖아요. 중국은 신종 우한 코로나 막고 대한민국은 코로나19 뚫렸습니다. 필자는 우한이 두려운 것도 없이 지난 광화문 집회에 참석을 했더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불신자들이 나와서 가슴을 치면서 나라를 걱정하는데 제가 큰 감동을 받았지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여기 광화문 거리 집회에 한번 나오시면 전광훈 목사가 왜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2월 29일 3.1절 국민대회는 전국을 휩쓴 코로나19 때문에 일정이 취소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할 일이 남아있으면 절대 안 불러갑니다. 할 일이 없어 별 볼 일이 없을 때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 생명을 불러간다는 것입니다. 인명은 재천이라고 공자도 말했지요. 이 나라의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 하나 희망이 있다면 오는 4월 15일 선거를 잘 치러야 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